온라인 시니어 대학 안내입니다. 저희 효사랑 선교회에서는 변화된 현 상황에 맞추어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부터 매주 화요일 미서부 시간 기준 오전 열 시에 유튜브 온라인 시니어 대학 강의를 시작합니다. 유튜브에서 효사랑 선교회 혹은 효사랑 시니어 대학을 찾아주세요. 성경 파노라마, 음악교실, 힐링 댄스, 난타, 컴퓨터, 스마트폰, 하모니카 클래스 등 준비된 강사님들이 재미있고 알찬 배움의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신나고 즐거운 배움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라며 축복합니다. 강사로 섬겨주실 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효사랑 선교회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돌아오는 화요일부터 시니어 대학 강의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